밤하늘의 별이 반짝이던 날, 삼식이는 창가에 앉아 있었어요. 작고 까만 몸, 갈색 눈썹, 반짝이는 눈을 가진 용감한 강아지였죠. 그 순간 바람이 살짝 흔들리더니 하늘이 환하게 빛났어요. 삼식이는 레인보우랜드에 서 있었어요. 감정의 색으로 물드는 신비한 세계였죠. 하지만 오늘의 하늘은 이상했어요. 나무도 꽃도 바람도 모두 회색빛으로 잠들어 있었어요. 빨강은 용기의 색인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그때 멀리서 희미한 불빛이 깜빡였어요. 그 불빛은 점점 가까워지더니 작은 불의 정령이 나타났어요. 사람들이 두려움에 갇혀 내 불을 꺼버렸어. 그래서 이 세상에서 빨강빛이 사라졌어.
오늘은 Magic Light를 활용해서 동화 콘텐츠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를 드릴 텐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에게는 5명을 추첨을 하여 Magic Light의 스탠다드 멤버십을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오늘 활용할 기능은 이 Magic Light의 Kids Story One Click이라는 기능이고요. Magic Light를 활용한 콘텐츠를 보시면 보통 이 Story to Video 기능을 활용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스크립트를 기반으로 영상화를 하는 과정을 많이 찾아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이 Kids Story One Click 기능을 활용을 해서 콘텐츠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이 Kids Story One Click 기능은 Story to Video에 조금 더 압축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agic Light의 기능은 스크립트 기획만으로 영상화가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여기 에셋에 들어가시면 제가 이번에 테스트를 했던 영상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번에 10편 이상의 콘텐츠를 제작을 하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았고요. Kids Story One Click 기능을 활용을 하면은 이 스크립트가 영상화를 하는 기획안이 되기 때문에 한 편의 영상을 생성을 할 때 이제 5분 이내에 영상을 생성하기 위해서 50문장으로 작성을 하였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50문장으로 작성을 해도 컷수는 랜덤하게 변환이 됩니다. 이 점은 조금 더 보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렇게 장면 구성을 할 때 짧은 문장으로 장면 전환이 되도록 스크립트를 작성을 하였고요. Kids Story One Click 기능을 보여드리면 여기 스토리 토픽에 저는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서 넣었고요. 여기에서 스타일을 선택을 하시고 한국어를 선택을 해주시고 Create Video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50문장으로 작성을 하고 한 편 작성할 때마다 여기 1760 크레딧이 소진이 되고요.
Magic Light의 Story to Video에 보시면 여기 스크립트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 단계에 이 캐릭터 캐스팅을 할 수 있는 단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Story One Click은 이런 캐릭터를 지정할 수 있는 단계가 없기 때문에 이 스크립트 내에서 직접적으로 캐릭터의 외형을 표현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블랙탄 치와와 삼식이라고 구체적인 외형을 넣었고요. 이 정형이 사람으로 표현이 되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비인간형 감정 표현을 활용을 해서 넣었습니다. 미드저니에서 초장면 프롬프트를 작성을 하면서 인물의 외형 프롬프트를 고정적으로 넣어줬잖아요. 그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Magic Light에서도 스크립트를 작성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캐릭터의 외형을 반복적으로 넣어주었다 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캐릭터의 외형을 일관성을 유지를 할 때 캐릭터의 외형을 반복적으로 고정 프롬프트로 넣어준다 라는 거고요. 캐릭터의 외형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의 통일성을 지켜줘야 된다. 그래서 이 점을 반복적으로 GPT랑 이야기를 하시면서 스크립트를 뽑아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한국어를 기반으로 해서 뽑아낼 때 어린이 동화 같은 경우는 이런 한 문장을 짧게 써주고 감정이나 행동은 명확한 단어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스크립트를 기반으로 영상화를 하기 때문에 이 스크립트 자체가 짧고 리듬감 있게 장면 전환이 가능하도록 구체적으로 작성이 돼야 되고요. 핵심은 짧고 명확하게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감정이나 행동은 추상적이지 않게 영상화가 가능하도록 짧고 명확하게 작성해 주세요. 마지막으로는 이런 엔딩을 연출하는 기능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런 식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마지막 대사에 공백 두 줄 정도를 추가를 해서 넣어줬지만 현재 버전에서는 이 마지막 문장에서 바로 종료가 되어서 지금은 편집으로 마지막 엔딩 장면을 생성을 했고요. 캐릭터 캐스팅을 직접 하고 싶으시다라고 하면은 Magic Light의 Story to Video 기능 기존처럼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Kids Story One Click 기능은 영상화를 하는데 굉장히 그 Story to Video의 기능을 압축적으로 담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급적이면 캐릭터의 외형은 스크립트의 가장 첫 문단에 명시를 해주시면 구현이 잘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문장은 짧고 명확하게 작성해 주시고 마지막 문장에서 바로 종료가 되는 부분들은 이제 편집으로 페이드 아웃을 넣어주면 된다라는 거고요. 가장 먼저는 50문장 스크립트 버전으로 작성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고, 각 등장하는 캐릭터가 지금 2명이죠. 이 2명의 일관성이 유지되도록 작성을 해달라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넘버링을 빼서 다시 한번 뽑아볼게요. 처음 이 에피소드를 보는 사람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다시 장면 구성. 이제 에피소드 구성을 할 때 처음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블랙판 치와와가 여기 7문장째에서 나오거든요. 처음에 여기에서 후킹을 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번 더 수정을 해줬습니다. 처음에 캐릭터가 먼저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노랑이 세계가 소개가 되면 조금 더 후킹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면 구성을 한번 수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않도록 표현 최종적으로 rewriting 해줘. 그러니까 지금 사람의 캐릭터는 전혀 등장하지 않도록 그 묘사를 최종적으로 rewriting을 해준 거고, 캐릭터 외형의 일관성 유지되게, 그리고 50문장 구조로 뽑아낸 최종 rewriting 버전을 이렇게 뽑아내고요. 그래서 이거를 복사해서 50문장으로 작성한 스크립트를 이렇게 가지고 오고, 여기서 이제 스타일을 선택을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요. 저는 Kids Illustration을 선택을 하고 여기 언어 선택에서 한국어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화 비디오 모델은 Seedance Pro를 선택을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 Create Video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스토리보드를 프리뷰할 수 있는 영역도 있거든요. 일단 preview storyboard를 먼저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보드를 먼저 프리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영상화를 하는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스토리보드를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스크립트를 수정을 해서 voice over를 적용을 해줄 수 있거든요. 스토리보드를 생성을 하고 최종적으로 제가 작성한 스크립트로 수정을 해줄게요. 지금 스토리보드 하나가 한 문장에서 두 문장 정도로 이루어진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아직 voice over를 적용하기 전이니까 스토리보드를 먼저 생성하고 이렇게 스크립트를 최종적으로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리무브 기능을 활용을 하면은 여기 텍스트도 제외를 해줄 수가 있는데요. 이게 좀 어색하죠, 여기 나오는 게. 텍스트로 입력을 해서 regenerate. 여기서도 리무브를 활용해서 텍스트 제외. 지금 외형도 추가적으로 수정해 볼게요. 외형도 변형을 하는 거죠. 여기 프롬프트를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고 edit mode에서 프롬프트를 눌러주셔도 돼요. 그래서 regenerate 눌러줄게요.
여기서도 이 프롬프트에도 솔라의 외형 프롬프트 적용해줘. 이걸 다시 프롬프트에 넣어서 regenerate. 여기서도 여기 프롬프트를 복사를 하셔서요. 이 프롬프트에도 솔라의 외형 프롬프트 적용. 처음에는 이 Magic Light의 그 스타일에 대한 부분이 가장 우선적으로 나오고, 이렇게 적용을 해서 돌아가서 프롬프트 창에 다시 넣고 regenerate 해줄게요. 이 프롬프트가 솔라의 외형으로 표현되도록, 사람으로 표현되지 않게. 이렇게 사람으로 나오는 거는 계속해서 수정을 해줄게요. 비인간형 버전으로 프롬프트를 수정을 해야 되는 거죠. 사람의 손이나 이런 특징이 들어가지 않도록 rewriting을 다시 해서 프롬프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Regenerate를 하고 이 이미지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삼식이의 외형이 적용되도록 프롬프트 수정. 이 스토리보드 이미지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다시 한번 프롬프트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수정을 해서 regenerate 하고, 개의 특징을 반영하지 않은 프롬프트를 넣으면 지금 발이 4개인데 하나 더 있는 경우가 있죠. 이걸 다시 수정을 해주는 거예요. 프롬프트 수정한 거 넣어서 이것도 수정된 게 훨씬 더 낫죠. 네. 최종적으로 수정을 하고 난 다음에 voice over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Next를 여기 누르시고 Animate All을 눌러주세요. 스토리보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여기에서 Next. 영상화 모델 선택이 여기서 가능하시거든요. 여기 Kling 2.1 마스터가 가장 크레딧이 비싸고요. 저는 이번에 Seedance Pro를 선택을 해서 생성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전체 장면이 40장면 기준으로 12,000 크레딧이 계산되어 나오고 confirm. 네.
영상화가 완료가 되면 voiceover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고요. Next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타이틀과 서브타이틀 선택이 이렇게 가능하고요. 타이틀도 총 7가지 스타일로 선택이 가능하시고 No title로 하시고 직접 편집을 해주셔도 되세요. 또 서브타이틀도 마찬가지입니다. 7가지 스타일이 들어가 있고 No subtitle로 하셔서 직접 편집을 해주셔도 가능합니다. BGM도 마지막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제 이렇게 apply를 하고 Generate를 눌러줍니다. 여기 ratio가 16대 9로 설정을 하시고 1080p로 해서 저는 생성을 해줄게요. 생성을 하고 나시면 여기 Publish를 통해서 Magic Light 안에서도 이렇게 publish가 가능하고요. 생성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 asset으로 들어가서 생성한 프로젝트 확인이 이렇게 가능하고, 다시 들어가서 여기에서 Edit, 여기서 Edit으로 들어가시면 이 영상 다운로드도 가능합니다. 영상과 스토리보드 이미지 다운로드가 여기에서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 다운로드 하셔서 최종적으로 편집을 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오늘은 Magic Light를 활용을 해서 어린이 동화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Magic Light의 가장 큰 장점은 동화 콘텐츠에 한해서는 굉장히 이제 완성도가 높은 영상을 만들 수가 있다. 저는 스크립트 기획을 하고 그 다음에 제작 과정으로 넘어가잖아요. 제작 과정을 넘어갈 때 이런 스토리보드 구성을 직접적으로 이미지 생성하고 그 다음에 영상화하고, 이 과정에서도 모델별로 프롬프트를 얻어내는 과정들이 별도로 필요한데, 이런 과정들 없이 스크립트 작성 하나만으로 이런 스토리보드가 완성이 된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동화 콘텐츠를 활용을 해서 이런 수익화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솔루션이 될 거라 생각이 들고, 이 one click 기능 자체는 이 스크립트 기획이 가장 중요하고 이것만으로 영상화를 끝낼 수가 있다. 하지만 이렇게 캐릭터의 일관성이 유지가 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Magic Light의 기존에 있었던 이 Story to Video 기능을 조금 활용을 하시면서 테스트를 하시면 조금 더 보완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